이번 영상은 콕끼리 개인의 촬영으로 아주 화려한 카메라 무빙과 다수의 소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Wow.
아, 나 지금 면도를 깜빡했어.
처음 느껴보는 그런 겁니다.
로보트 여기도 로보트 있고.
야, 누구, 야, 야, 국진아, 잠깐만. 오케이. 콕끼리 씨 오늘의 아웃핏 치고 너무 꾸몄는데.
파리를 한번 즐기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티라고 해서 근데 친한 사람이 없어가지고 솔직히 걱정되긴 하는데 그래도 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You can live to 100, you can die tonight. Probably getting high tonight. Yeah. That's why I let my man drive tonight. Yeah. Commentating like Saturn smooth. Kill 'em softly with kindness and gratitude. Got that attitude like what you said for now. Said I had the blues. Yeah.
오늘은 프랑스 3일차입니다. 저는 현재 구칠이랑 같이 DRX, PRX 경기를 보러 왔고요. 꼭 DRX가 이겼으면 하는 마음에 응원하러 왔습니다. 제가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또 베인님이랑 맞팔이
여기가 지금 프나틱이랑 NRG 경기를 하고 있고 그 다음 경기가 DRX랑 PRX 엄청난 경기죠. 그걸 지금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프나틱이랑 NRG 경기가 끝나고 DRX, PRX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여기 처음 와봤는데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여기가 이 플라자 자리인데 이런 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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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와, 미쳤는데? 와, 대박. 와. 와. 야, 근데 DRX랑 PRX 할 때 엄청 재밌겠다. 그때. 와. 와.
아, 일부러 저 빈틈을 만들어놔가지고 저 이미 DRX 불안해요.
이게 오히려 근데 찡이 잡히면.
와, 찡!
근데 양쪽을 다 잡습니다, 찡!
이야, 찡이!
와, 무력으로 압살하네요.
야, 찡이 지질 않아요, 지금.
와.
부활 누가 남았습니다.
와.
한 11kill이에요, 벌써.
갑니다, 갑니다. 썸티 가요. 아파트 견디 가야 돼요. 이제 가야 됩니다.
자, 피만상.
끝나요, 이러다 시간.
자, 오퍼킬이 나오긴 했는데요.
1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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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초.
부활도 있고 쇼티킬.
아, 근데 시간이 안 돼요. 예.
설치가 안 되는 시간입니다, 이러면.
네.
잘하신다. DRX 확실히 잘해.
아, 개웃기네. 야, 20kill이야, 세이지 20kill. 와, 미쳤다.
지금 두 명, 야, 연배!
아, 현민!
그리고 사냥꾼의 분노!
이거는 깔끔했어요. 예.
완벽하게 예상했어요.
이러면 찡의 킬을 넘어섰죠.
에이스?
풀백이
아우, 예.
예. 근데 왜냐면 풀백도 좀 살아야 돼.
마무리.
에이, 에이, 에이. 야, 미쳤다. 미쳤다. DRX, DRX, DRX. <laughs> 와, 미쳤다.
안전하게 더블 연막 하나.
오, 충격타까지.
오! 아니, 결국에 풀백 놓친 게 사고 났어요, 지금.
네.
야, 저각을 배제했어요.
사고 났습니다. 와.
형님, 이거를 왜 맞고 커버?
예?
이러면
할만해, 진짜로. 할만해.
왔다. 왔어, 왔어.
뭐가 왔어?
왔어. 이거 진짜 왔어. 똑같아, 이제 똑같아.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자, 프리 double kill.
아무것도! 아니, 뭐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야.
오,
와, 야, 진짜 이거 따라잡았다. 이거 진짜 따라잡았다, 이거는. <laughs> 기분이 어때요?
와, 이거 이제 똑같다니까. 이제 똑같아. 이제 똑같은 거야. 왜 똑같냐? 피스톨 이기고 사라 이기고 똑같아요.
예. 예.
그러면은 진짜로 이제.
네네네.
야!
와, 대박이긴 하다.
자, something 들어옵니다.
자, 화살 한번 볼까요?
자, 피해망상까지 화살.
뭐야?
자, 그래도 앞쪽에
잡아냈어요. 머리 맞추기, 머리 맞추기.
같이 해야 돼요. 자, 설치를 주더라도
와, 대박!
Quelques cales sur ce 2v4 avec un Forsaken qui pourrait donner un 1v1 sur la hauteur.
저분 진짜 상 줘야 될 것 같아, 상. 저분 보시면 DRX 경기장 뭐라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정말 너무
Et rester en vie, ça va être une reprise en deux temps, j'ai l'impression.
On a deux joueurs.
Ça va être Hôtesse, 44 HP. Jinx s'occupe de couvrir la water et le spawn. Forsaken faut faire moins 2.
이 싸움 이겨줘야 됩니다.
Et là, il a Ça y est, il a le
자, 메인 연막. 이거 기반인 줄. 근데 잡혔어요.
이거 기반인 줄 알았는데 방금? 자, 찡두 한 번 잡으면 데미 장식이네요.
Mais les Paper Rex
먼저 갈 거야.
Un 1v3.
자, 반해체, 반해체, 반해체. 해체 되겠는데요.
반해체.
반해체 됐고. 해체 되는데요. 데뷔 장식.
Oh my God! Oh my God! 와! 와! 와, 뭐야? 와, 소름 돋았어. 와! 와!
현민의 위치를 몰라요.
프링이 와야 돼요.
오, 현민, 트레이드! 다바이 double kill!
하나, 프링이 와야 돼요.
자, top인 거 알아요, 이미.
자, 시간 많이 탔어요. 시간 많이 탔어요.
와! 대박. 2대0. 대박. 와.
Ses coéquipiers ont galéré un petit peu,
가능할까요? 네.
Était en train de faire une game de fou.
와, 대박. 와, 저도 아, 아니.
감사합니다.
De ramener la bataille et ça a clairement été moi. And second question, you know you have
와, 진짜.
For you. So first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진짜 대박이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결승전 day. 오늘은 결승전이죠. 그래서 오늘 결승전을 보러 갑니다. 그러면 경기장에서 오늘 프나틱 NRG 결승을 보도록 하죠. 그럼 이따 봐요. 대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결승 보려고 줄이 엄청나게 서 있는 거 보이세요? 와, 미쳤다. 아마 저희는 아마 그 뒷길이 있을 거예요. 그 뒤 똥구 쪽으로 아마 들어갈 것 같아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가서 이제 쇼츠 촬영하고 아마 경기를 볼 예정입니다. 쇼츠는 내일 업로드 되나? 그럴 거예요. 비토 그건데 제가 또 대본 때 외웠어요. 근데 또 제가 버벅일 수 있으니 그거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와, 와, 와. 여러분들 신규 요원 공개된 거 보셨나요? 저도 처음 봤을 때, 트레일러 봤을 때 소름 돋았습니다. 거기 신규 요원 체험할 때 그걸 틀어줬거든요. 전부 다 소리 질렀습니다. 이 무력화라는 이거 하나 때문에 그냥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놀라고 그랬는데 지금 현장 반응도 완전 장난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미 느꼈겠지만 정말 장난 아니에요. 이거 현장 분위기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네, 진짜로. 소리 들리시죠? 야, 그냥 꽉 찼어요, 여러분들. 꽉 찼어, 꽉 찼어. Full 자리야, full 자리.
Et j'ai qu'une hâte depuis hier, c'est de voir cette finale.
와,
Il y a beaucoup d'histoires à raconter dans cette finale. Roster qu'on fait depuis quelques années, qui gagne
와. 여러분들도 결승전 재밌게 보세요. 오케이? 이미 봤겠지만. 오케이? 결과 좀 알려줘라, 결과 좀. 나 모른다, 결과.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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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Catch your breath, count to 10, take a six, stomach feeling nauseous.
와.
와, 와, 바로 앞에 있어, 미친. 와, 바로 앞에 있어, 미친. 와, 오빠, 오빠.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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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로피. 와, 와, 개멋있다. 와, 와, 지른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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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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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마다가 오퍼로 정리를 해줬고. 자, 위치 찍혔어요. 또 one shot.
설치자 설치 다운. 설치 다운.
시간.
와, 근데 이게 마다가 어그로로 와! 마다의 어그로!
자, 뒤로 빠지고.
지나가요, 지나가요.
자, 설치자.
설치자만!
설치자.
우와! 마다!
마다.
NRG!
네, 지금 프나틱이랑 NRG 경기 1경기가 끝났는데 NRG 경기력이 그냥 무시무시합니다. 제가 지금 현장에 있잖아요. 근데 프나틱 팬들이 솔직히 좀 많아요. 제 주위에도 프나틱 팬들이 많은데 프나틱이 이길 뻔한 라운드를 NRG가 클러치라니까 화를 내시더라고요. 예, 화를 내셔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거 봤어요? 웨이레이가 오퍼 들고 점프 한 번 하다가 슉슉 들어가서 오퍼를 하나 따고 쇼트로 빵빵하고 다시 돌아가는 거? 그냥 납득이 안 갑니다. 납득이. 이 상황이 납득이 안 가요. 납득이. 와, 엄청난 클러치를 많이 보여주고 NRG도 경기력이 그냥 괴물입니다. 괴물. 와, 진짜 현장에서 보니까 말도 안 돼요. 아무튼 더 보도록 하죠. 오케이.
와, 마다 또.
와, 미친. 마다 진짜 또라이다, 또라이.
들어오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야, 스쿠바도 유리한 각 잘 잡네요.
네.
와, 스쿠바!
야!
에이스?
야!
에이스? 아우, 예.
오.
네. 경기를 계속 지니까 팬분들도 다 뭔가 조용하신 것 같아요. 힘을 내야 될 것 같은데 파이팅 마지막까지.
Je vous demanderai d'envoyer un maximum d'énergie pour les joueurs qui ont attendu toute cette année pour ce grand moment. On se fait un public tous ensemble.
와, 와, 미쳤다. 프나틱의 응원 열기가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래, 힘내보자. 와.
여러분들 현장 분위기가 장난 아니에요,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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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자, 위아래입니다. 이거 해결해야 돼요. 이든이 밀지 말지, 밀지 말지.
와, 잡았어요. 프나틱 일 내냐?
밀립니다, 밀려요.
스쿠버 혼자 남았습니다.
오, 잠깐만. 설마 반신해야 돼요.
와, 와, 말도 안 돼.
이거 돼요? 됩니다.
다 일어났어. 제 프나틱 팬 다 일어났어. 와, 와, 미쳤다, 미쳤다, 와.
자, 과연 앵글?
와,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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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와, 와,
됐어요, 됐어요.
와,
자, 가나요? 어세트 가나요?
와, 야, 역전! 와, 밑에 다 일어났어. 와, 와, let's go, let's go, let's go! 와, 와, 아, 이러다가 진짜 프나틱 그냥 NRG 잡고 그냥 끝나는 거 아니야, 게임? 어.
자, 시간 20초.
서로 수 있니? 아, 크래시스 밀당 보세요. 아, 크래시스!
자, 근데 뒤에서 와요.
와, 잠깐만요. 근데 이거 스쿠버가 와요. 근데 본대가, 아니 본대가.
오케이.
끝났어요, 끝났어요.
시간 설치가 안 되는데요.
와, 이거를 못 깎한다. 와, 대박. 와, 이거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대박, 와. 아니, 님들 미친 거 아닙니까? 2대0. 지금 2대 0으로 역전했어, 역전. 진짜 대역전극이다, 이거.
와, 잠깐만, 나 진짜 이거를 역전한다고 프나틱이?
와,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다, 여러분들, 진짜로. 지금 현장 분위기 난리 났어, 지금.
Let's go
파게. Let's go, Fnatic. Let's go, Fnatic.
자, 또 가요. 이러면 해야죠. 에임 흔들려요, 에임 흔들려요.
말라가 타약정비.
에임 흔들립니다. 에임 흔들려요.
크래시스가 혼자 남았습니다. 해체됩니다.
아, 이제 아, 그래도 열심히 싸웠다. 열심히 싸웠어.
진짜 고생했다. 와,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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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네, 이렇게 결승이 끝이 났고요. 너무 멋있네요. 이게 같이 울컥할 정도로 되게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짱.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그 챔스 브이로그 잘 보셨나요? 브이로그 2탄으로는 저의 첫 해외여행이 브이로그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비행기 타는 것부터 시작해서 세세한 것까지 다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좀 2탄은 좀 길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2탄은 기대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thank you.
En gros, il joue pour Gen.G.
I'm retired now.
Ouais, tu connais?